천구백십구 년 일월 십오일 너무나도 평화로운 보스턴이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높이 십오 미터, 아파트 오 층 높이의 거대한 갈색 쓰나미가 들이닥칩니다. 도대체 무슨 일이 일어났던 걸까요? 오늘은 인간의 탐욕이 만들어낸 끔찍한 재난을 앤꼬와 함께 파헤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때는 천구백십사 년 사라예보에서 총성이 울려 퍼집니다. 그날 오스트리아 황태자를 암살하는 총성은 일 차 세계대전의 시작을 알리는 총성으로 바뀌게 됩니다. 일 차 세계대전이 일어나면서 미국은 전쟁 특수를 누리게 됩니다. 지리적 특성상 전쟁에 직접적으로 개입할 일이 없던 미국은 수많은 전쟁 무기를 유럽 전쟁 국가들에게 판매하며 막대한 이익을 누리고 있었습니다. 유에스아이에이, United States Industrial Alcohol 이라는 회사도 예외는 아니었습니다. 알코올을 판매하는 이 기업은 당시 당밀을 이용하여 알코올을 제조하고 있었습니다. 당밀을 발효시키면 알코올이 나오게 되는데요. 이 공업용 알코올은 폭약을 만드는 필수 재료였습니다. 당밀을 이용하여 알코올을 만들던 유에스아이에이는 당밀을 보관하기 위해 천구백십오 년 보스턴에 높이 약 십오 미터짜리 당밀 탱크를 설치합니다. 전쟁이 한창일 때는 폭약을 만들기 위해서 당밀을 쉴 새 없이 공장으로 퍼날랐기 때문에 탱크가 가득 찰 틈이 거의 없었습니다. 하지만 천구백십팔 년 십일월 전쟁이 끝났습니다. 더 이상 폭약은 필요 없게 되었죠. 그렇다면 유에스아이에이는 이 탱크를 어떻게 했을까요? 그들이 이 탱크를 철거했을까요? 아닙니다. 그들은 또 다른 돈벌이를 찾아 나섭니다. 그것은 바로 술이었죠. 그들은 공업용 알코올을 만들던 기존 시스템을 술을 제조하는 데 들어가는 식용 알코올로 만드는 시스템으로 바꾸기로 합니다. 그런데 천구백십구 년 일월 미국 전 지역에 비상이 걸립니다. 술을 제조하거나 판매하는 것을 금지하는 금주법 비준이 코앞으로 다가온 것입니다. 여기서 의문이 듭니다. 어? 이제 그럼 술을 못 파는데 남아있던 당밀은 어떻게 하려는 거지? 회사가 문을 닫아야 할 수도 있는 최악의 상황처럼 보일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실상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금주법은 비준된 지 일 년 후부터 단속한다고 했거든요. 유에스아이에이 경영진은 머리를 굴렸습니다. 앞으로 일 년이면 합법적으로 술을 팔 수 있는 마지막 기회다. 사람들이 술이 금지되기 전에 미친듯이 사재기를 할 테고 그 마지막 한탕을 하기 위해선 어떻게든 당밀로 알코올을 더 만들어야 해. 사고 하루 전날 당밀 운반선 하나가 보스턴 항구에 도착하여 엄청난 양의 뜨거운 당밀을 탱크에 쏟아붓습니다. 이때 탱크의 수위는 무려 십사 점 구 미터까지 차올랐습니다.
탱크의 높이가 십오 미터인데 고작 십 센티미터만 남기고 끝까지 채운 겁니다. 지난 삼 년 동안 이 탱크를 이렇게까지 꽉 채운 적은 거의 없었습니다. 하지만 금주법 비준을 불과 며칠 앞둔 회사는 무리해서 당밀을 꽉 채운 것입니다. 문제는 이 탱크가 애초에 태어날 때부터 불량품이었다는 점입니다. 유에스아이에이는 전쟁 특수를 노리고 탱크를 급하게 지으면서 공학자가 아닌 재무 담당자 아서 젤이라는 사람에게 감독을 맡겼습니다. 그는 안전검사를 생략하고 설계도보다 얇은 철판을 사용했습니다. 당연히 탱크는 완공 직후부터 이상신호를 보냈습니다. 당밀을 채울 때마다 웅, 웅 하는 기분 나쁜 진동 소리가 났고 틈새로는 당밀이 줄줄 새어나왔습니다. 이 당밀이 얼마나 많이 샜냐면요, 동네 아이들의 놀이 중 하나가 탱크 옆에 가서 흘러나오는 당밀을 막대기로 퍼먹는 것이었을 정도였습니다. 직원들은 이 탱크를 설계한 아서 젤에게 보고했습니다. 아서님, 탱크가 셉니다. 이러다가 터져요. 하지만 돈을 아끼는 게 목표였던 아서 젤은 잘못된 판단을 하고 맙니다. 탱크는 아직 서있다. 그래도 보기 흉하니까 탱크를 갈색으로 칠해라. 당밀 색깔과 똑같은 갈색 페인트를 칠해서 새는 게 사람들의 눈에 안 띄게 하라는 지시였습니다. 안전을 보강하는 게 아니라 위험을 위장하라는 지시를 내린 것이지요. 그리고 일월 십오일, 며칠 전 들이부은 따뜻한 당밀과 기존의 차가운 당밀이 섞이면서 탱크 내부에서는 반응이 일어납니다. 기존의 차가운 당밀이 따뜻한 당밀을 만나면서 열팽창을 했던 것이죠. 탱크는 이제 터지기 일보 직전의 풍선이었습니다. 오후 열두 시 사십 분, 한계를 넘었습니다. 맨 아래쪽 못 하나가 팅 하고 총알처럼 튕겨나갑니다. 그걸 시작으로 수천 개의 못이 기관총 소리를 내며 연쇄적으로 뜯겨나갔습니다. 철판이 찢어지는 순간 시속 오십육 킬로미터, 자동차 수준의 속도로 팔백칠십만 리터의 당밀이 쏟아져 내렸습니다. 여기서 잠깐, 뭔가 이상하지 않나요? 시럽은 끈적끈적하잖아요. 마그마처럼 천천히 흘러야 정상이 아닐까요? 어떻게 시속 오십육 킬로미터, 자동차의 속도를 낼 수 있었을까요? 바로 높이와 무게 때문입니다. 이건 주전자로 시럽을 따르는 게 아니었습니다. 용암의 마그마처럼 꼭대기에서 조금씩 조금씩 새어나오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만 이천 톤짜리 시럽으로 된 오 층 건물이 순식간에 와르르 무너져 내린 겁니다. 십오 미터 높이에서 떨어진 그 엄청난 무게가 바닥을 쾅 하고 치는 순간 옆으로 퍼져나가는 속도는 폭발적이었습니다. 마치 산사태나 눈사태가 순식간에 마을을 덮치는 원리와 똑같았죠. 길을 가던 사람들은 도망칠 수 없었습니다. 파도는 제일 먼저 바로 옆에 있던 소방서를 덮쳤습니다.
점심을 먹던 소방관들은 건물이 통째로 으스러지면서 그 자리에서 매몰됐습니다. 소방서는 시작에 불과했습니다. 당밀이 파도처럼 휩쓸면서 그야말로 지옥도가 펼쳐집니다. 물에 빠지면 헤엄이라도 칠 수 있지만 당밀은 그 끈적한 점성 때문에 움직일수록 더 깊이 빠져듭니다. 마치 늪지대처럼요. 입과 코로 들어온 끈적한 액체는 기도를 꽉 막아버렸고 사람들은 숨을 쉬지 못한 채 서서히 굳어갔습니다. 당시 운송수단이었던 수십 마리의 말들도 당밀에 갇혔습니다. 말들은 살려고 몸부림쳤지만 그럴수록 파리 끈끈이에 붙은 파리처럼 더 처참하게 엉겨붙었죠. 결국 구조대원들은 말들을 꺼내는 걸 포기하고 고통이라도 줄여주기 위해 눈물을 머금고 그 자리에서 말들을 죽여야 했습니다. 어린아이들의 피해도 가장 컸습니다. 평소 탱크에서 새어나오던 당밀을 먹던 아이들, 파도가 덮쳤을 때 작은 몸집의 아이들은 당밀 속에 완전히 파묻혀버렸습니다. 구조대가 왔을 때는 이미 늦은 뒤였죠. 시간이 지나 해가 지고 기온이 떨어지자 더 큰 문제가 생깁니다. 당밀이 굳기 시작한 겁니다. 현장은 거대한 사탕 덩어리처럼 딱딱해졌고 시신을 수습하기 위해선 곡괭이와 전기톱으로 설탕벽을 깨부숴야 했습니다. 구조대원들조차 발이 묶여 옴짝달싹 못하는 그야말로 아수라장이었습니다. 사고 직후 스물한 명이 죽고 백오십 명이 다쳤습니다. 유에스아이에이 회사는 사과를 하고 책임을 졌을까요? 아니요. 그들은 아주 뻔뻔한 태도를 보입니다. 이것은 우리의 잘못이 아닙니다. 사악한 테러리스트들이 탱크에 폭탄을 설치한 것입니다. 당시는 공산주의로 왕실을 몰아낸 러시아 혁명 직후라 미국 내에서도 적색 공포, 공산주의에 대한 공포가 극에 달해 있던 시절이었습니다. 회사는 이 분위기를 이용해서 자신들의 부실 공사를 테러로 덮어씌우려 한 것이죠. 하지만 피해자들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이 재판은 무려 수년 동안 이어졌고 삼천 명의 증인이 출석했습니다. 여기서 가장 결정적인 역할을 한 건 엠아이티의 스포포드 교수였습니다. 그는 과학으로 회사의 거짓말들을 반박해냅니다. 폭발물의 흔적은 전혀 없습니다. 또 철판 두께도 설계도보다 십 퍼센트 얇고요. 못의 구멍 주변에 무게 때문에 피로 파괴가 있었기도 했고요. 즉 테러가 아니라 명백한 부실공사가 원인임을 입증한 것입니다. 결정적으로 내부 직원이 증언대에 섭니다. 아서 젤이 갈색으로 페인트 칠을 해서 가리라고 시켰습니다. 결국 회사는 패소합니다. 배상금은 현재 가치로 약 백삼십억 원.
돈의 액수보다 중요한 건 거대 기업이 자신들의 태만에 대해 법적 책임을 지게 된 역사적인 순간이었다는 점입니다. 사고 현장을 청소하는 데만 수개월이 걸렸습니다. 소방 호스로는 안 닦여서 바닷물을 끌어와 씻어냈고 보스턴 항구의 물은 그해 여름까지 갈색이었다는 이야기도 전해집니다. 스물한 명이 죽고 백오십 명이 다친 그 자리는 지금 야구장과 공원으로 변해 있습니다. 작은 추모비 하나만이 그날의 비극을 기억하고 있죠. 보스턴의 노인들은 오랫동안 이런 말을 했습니다. 오늘도 날씨가 덥군. 당밀 냄새가 올라오는 걸 보아하니 말이야. 수십 년 동안 날이 더워지면 땅에 스며들었던 당밀이 녹아서 달콤하고 역겨운 냄새가 도시를 덮었던 것입니다. 이 사건은 우리에게 한 가지 중요한 사실을 알려줍니다. 안전을 무시한 인간의 탐욕은 가장 달콤한 것조차 가장 잔혹한 흉기로 만들 수 있다. 어쩌면 그날 도시를 덮친 건 당밀이 아니라 통제되지 않은 인간의 탐욕이 아니었을까요? 지식으로 세상을 더 선명하게, 앵꼬였습니다. 감사합니다.